안녕하세요. 스카이트랙 송휘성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스카이트랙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기본적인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스카이트랙을 주문하시면 이렇게 박스 두 개를 받으시는데요. 얘는 보호 케이스가 들어있는 박스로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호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카이트랙 본품 박스는 열어보시면 안쪽에 충전 케이블이랑 센서 본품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스카이트랙은 와이파이 연동이기 때문에 옆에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빨강, 빨강, 녹색 이런 식으로 램프가 들어오면서 와이파이 수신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스카이트랙은 기본적으로 와이파이로 데이터 송수신을 하기 때문에 아이패드가 됐든 PC가 됐든 와이파이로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두 번째 스카이트랙 얘를 와이파이 연결을 하시고요. 그리고 아시아2 유료 프로그램이랑 엑스스윙 무료 프로그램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엑스스윙 프로 무료 프로그램을 먼저 실행해 보겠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을 했지만 1대1 매칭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측 상단 접속 또는 영어로 Discover 버튼을 눌러주시면 와이파이 연결된 device 스카이트랙이 보이게 됩니다. 얘만 눌러주시면 연결이 완성됩니다. 스카이트랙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애플리케이션 아시아2랑 엑스스윙 M 프로라는 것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앱스토어에서 스카이트랙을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보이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베이직은 이제 업데이트를 하지 않기 때문에 엑스스윙 M 프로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 ST라고 되어 있는 이 모드는 미국 버전 스카이트랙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앱이기 때문에 설치를 하셔도 한국에서 구입하신 아시아 스카이트랙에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아시아2와 엑스스윙 M 프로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엑스스윙 프로를 통해서 제가 3번 정도 샷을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SkyTrak 사용하실 때는 SkyTrak 높이랑 공의 높이가 같은 게 제일 좋고요. 그리고 공이 나가는 방향이랑 SkyTrak이랑 평행하게 놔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방금 3번 정도 샷을 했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샷은 약간 뒷땅이 나면서 조금 데이터가 안 좋게 나왔습니다. 세 번에 대한 평균 데이터를 보시려면 우측 상단의 3선 버튼을 눌러주시면 첫 번째 샷에 대한 데이터, 두 번째 샷에 대한 데이터, 세 번째 샷에 대한 데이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균 데이터 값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엑스스윙 프로도 무료 프로그램이지만 볼에 대한 거리 값들을 세팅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위도 미터, 야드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하고, 스피드에 대한 단위도 메타 per second, mile per hour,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우타로 세팅되어 있는데 좌타로 눌러주시면 레이저 포인터가 반대로 나오면서 센서를 180도 돌려서 사용하시면 좌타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엑스스윙 프로 역시 한국어, 영어, 일본어, 중국어 모두 지원하고요. 여기까지 엑스스윙 프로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요. 유료 프로그램 아시아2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 아시아2 프로그램을 기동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이메일 로그인 기능을 넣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 기능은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용하기 얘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연결 끊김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와이파이 연결은 되어 있지만 1대1 매칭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메시지입니다. 눌러주시면 device, 와이파이 연결된 그 device SkyTrak이 보이시고요. 눌러주시면 녹색, 녹색, 녹색으로 변하면서 레이저 포인터가 나와서 SkyTrak을 사용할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 연습 모드와 도전 모드가 있는데 연습 모드는 말 그대로 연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도전 모드는 near pin, target mode, longest 이런 모드들을 지원하게 됩니다. 연습장 모드로 들어가서 제가 3번 정도 샷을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아시아2에서도 제가 3번 정도 샷을 해보겠습니다.
SkyTrak 레이저가 나왔을 때 샷을 하시면 됩니다. 레이저가 없는 상태에서 샷을 하셔도 공은 나가지 않으니까 유의해 주세요. 제가 아시아2에서도 3번 정도 샷을 했는데요. 샷에 대한 히스토리를 보시면 첫 번째 샷, 두 번째 샷, 세 번째 샷, 그리고 엑스스윙 프로와 마찬가지로 평균 값을 이렇게 제공을 합니다. 아시아2는 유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몇 가지 기능들이 더 추가가 되는데, 첫 번째 샷과 두 번째 샷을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고 어떤 궤도로 날아갔는지 비교도 하실 수가 있고요. 결정적으로 데이터 출력 기능이 있어서 PDF로 변환을 하실 수 있습니다. 2D 모드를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세션 세팅을 통해서 언어를 바꾸시거나 카메라 각도도 여러 가지로 변경하실 수 있고, 볼 추적 세팅이라고 하는 거는 궤적선을 하나만 보여줄 건지 5개를 보여줄 건지 모두 다 보여줄 건지를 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 왼손 바꾸실 수 있고요. 컨디션 같은 경우는 런 값을 적게, 많게, 보통으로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세팅에서 거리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센서 이름 변경, 그리고 라우터 모드라고 해서 네트워크 모드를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도 여기서 가능하신데 지금 현재는 1.8이 최신 버전입니다. SkyTrak 아시아2에서는 연습 모드와 도전 모드 두 가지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 연습 모드는 말 그대로 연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도전 모드는 near pin, target 모드, longest 각 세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한 명 또는 6명까지 세팅을 하셔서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정하실 수가 있고, 거리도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아이패드를 이용한 SkyTrak 엑스스윙 프로와 아시아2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부터 PC 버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SkyTrak PC 버전에 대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려면 skytrak.co.kr 홈페이지 접속 후 제품 소개를 눌러보세요. 기본적으로 스카이트랙 매뉴얼 그리고 엑스스윙 프로 PC 버전 다운로드 매뉴얼이 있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드롭박스로 연결이 되고 드롭박스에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아2도 마찬가지로 아시아2 프로그램 PC 버전 다운로드 눌러주시면 드롭박스로 연결이 되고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PC 버전은 모바일 버전과 다르게 아시아 2.5 프로그램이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아시아 2.5는 카메라를 연결하셨을 때 스윙 영상을 보실 수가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것 역시 다운로드를 눌러주시고 드롭박스의 다운로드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운받으신 프로그램 세 가지를 모두 압축을 풀어주시고요. 엑스스윙 프로의 경우 xswingpro.exe라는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모바일과 마찬가지로 무료 프로그램 엑스스윙 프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연결 후 접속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아시아2의 경우 skyfitting.exe라는 파일이 있는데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해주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 처음에 그 serial key를 넣으라고 화면이 나오는 경우에는 유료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구입하신 분들께 숫자 16짜리 serial key를 별도로 보내드립니다. 그 serial key를 넣어주시면 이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시아 2.5는 실제 카메라를 연결해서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kyfitting.exe가 실행 파일이 됩니다. 스카이트랙 전원을 켠 다음 와이파이를 스카이트랙으로 연결을 하고 아시아 2.5의 skyfitting.exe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시면 아시아 2와는 조금 다른 화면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연결은 되어 있지만 1대1 매칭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SkyTrak을 눌러 주셔야지만 녹색, 녹색, 녹색으로 바뀌면서 레이저 포인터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연습 모드를 누르시고 샷을 하시면 됩니다. SkyTrak을 와이파이 연결 후 skyfitting.exe를 실행하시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카메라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당연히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ON인 상태를 유지하시고 연습 모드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샷을 3번 정도 쳐보겠습니다. 아시아 2.5의 경우 아시아 2와 기능이 모두 같고 영상이 제공되는 점, 그리고 화면이 조금 달라진 게 있고요. 모바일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PC 버전만 있습니다. SkyTrak PC 버전 프로그램 설명을 마쳤고요. 이제부터는 SkyTrak을 이용해서 스크린 게임을 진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 엑스스윙 버전 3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엑스스윙 버전 3는 권장 PC 사양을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 가격이 나와 있고, 설치 방법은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스카이트랙 공식 카페 공지사항에 제가 설명 방법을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 만약 설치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팀뷰어를 통해서 제가 설치를 원격으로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스카이트랙 공지사항을 통해 설치하신 X스윙 버전 3 프로그램을 실행하시면 이와 같이 스트로크부터 선모드까지 다양한 연습 모드를 포함한 스크린 게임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먼저 드라이빙 레인지가 기본이기 때문에 입장하기를 통해 드라이빙 레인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라이빙 레인지 지금 디폴트 클럽이 드라이버로 되어 있는데 드라이버든 아이언이든 관계없이 스카이트랙은 일정한 레이저 포인터 위에 공을 놓고 샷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아이언을 치셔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연결된 카메라 영상을 통해 모션 스윙 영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X스윙 버전 3의 다른 모드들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벙커 연습을 들어가 보시면 그린 주위에 있는 벙커에서 벙커샷 탈출 연습을 하실 수가 있는데 거리와 높이 등을 설정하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목표 거리를 벙커 낮음부터 높음, 중간, 그리고 핀 위치도 앞핀, 중핀, 뒤핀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연습 모드는 퍼트 연습입니다. 퍼트 연습도 입장을 하시면 스카이트랙이 퍼팅이 조금 약하다는 평가가 많은데 퍼팅을 하실 때 기본적으로 레이저 포인트보다 공을 살짝 뒤에 놓으신 상태에서 샷을 해주시면 인식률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다음 모드는 Draw and Fade 모드입니다. Draw and Fade는 목표 거리 중앙 부분에 망이 있어서 그 망을 드로우나 페이드를 구사하여 피한 다음 목표 거리에 공을 안착시키는 연습 모드입니다. 그리고 다음 모드는 짧은 어프로치 연습입니다. 그린 주위에 약 30m부터 60m 정도 어프로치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연습 모드는 타겟 모드입니다. 예전 프로그램 양궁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목표 거리에 있는 타겟의 정중앙을 맞추시면 10점, 바깥쪽으로 갈수록 점수가 낮아지는 연습 모드입니다.
다음 연습 모드는 섬 모드입니다. 이른바 아일랜드 홀이라고 해서 섬 위에 있는 그린에 공을 안착시키는 연습 방법입니다. 파3 연습에 엄청 도움이 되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연습 모드 코스 어프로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스 어프로치는 엑스스윙 버전 3에서 제공하는 모든 코스에 홀을 선택을 하셔서 그 해당 홀 안에서 어프로치 연습을 하시는 모드고요. 코스 어프로치 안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해당 코스 해당 홀에서 티샷을 무한 반복해서 연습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어프로치로 넘어가시려면 다시 우클릭을 하신 다음 원하시는 위치에 클릭을 하시고 그 위치에서 어프로치 연습을 반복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홀에서 그린에서 퍼터 연습을 집중적으로 하시려면 우클릭을 하신 후 그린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그린이 선택이 안 되는 경우는 화살표, 키보드의 화살표 위로 올라가는 버튼을 누르시면 그린 주위까지 화면이 옮겨지면서 그린이 선택이 됩니다. 그러시면은 퍼팅 연습도 무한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SkyTrak을 이용해서 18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스트로크 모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트로크 모드를 클릭하시면 1인 플레이부터 4인 플레이까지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원하시는 코스를 선택을 하신 후 멀리건이나 그린 상태, 홀아웃 정보, concede, 바람, 플레이트 등을 선택을 하셔서 입장하기를 누르시면 게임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SkyTrak을 이용해서 스크린 게임 제가 1홀 정도를 쳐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SkyTrak은 드라이버 치실 때랑 아이언 치실 때 센서를 조금씩 옮겨 주셔야 되는데, 레이저 포인터가 그 고무티 밑둥을 가리키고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아이언을 놓으신 상태에서 샷을 하시면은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퍼팅 마찬가지로 아까 퍼팅 연습에서 설명드렸는데 공을 약간 레이저 포인트 오른쪽에 놓으시고 이렇게 퍼팅을 해주시면 인식률이 조금 좋아집니다. 예, 지금까지 스카이트랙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스카이트랙은 미국이나 일본에서 골프를 치시는 분들 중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제품인데 한국에서는 조금 인기가 없는 건 사실입니다. 대신 스카이트랙을 한번 경험해 보시면 만족도가 아주 높은 제품이니 한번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